논술형 삼 번. 마지막 문제. 자, 얘는 그림과 같이 y는 이엑스제곱의 그래프와 삼 엑스 플러스 k가 만나는 두 점의 에이비의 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하자. 자, 그림 그냥 대충 그려볼게요. 이렇게 해서 좀 뾰족하게 있고, 여기는 x축을 이렇게 뚫고 가고요. y축은 이렇게 해서 뚫고 간대. 근데 y는 삼 엑스 플러스 k가 좀 뾰족하게 이렇게 있잖아, 그치? 얘가 y는 이엑스제곱. 약간 비슷하지 그래도? 음, 나쁘지 않아요. 자, 그러면 여기 있는 점, 여기가 A야. 그 다음에 여기가 B야. 근데 여기서 쭉 이렇게 가서 만나는 여기가 C야. 됐죠? 지금 사실 그림이 좀 그렇지만, 아, C가 여기가 아니구나. 어, 다행이다. 이렇게 가는 거죠? 여기가 C죠? 그치? 오케이. 자, 그러면 여기 이렇게 직각이고 여기가 H라고 한대. 그리고 여기에 좌표를 알파라고 하고요. 여기를 베타라고 한다. 지금 이 얘기야. 자, 그럼 문제를 잘 봐봐. B에서 X축에 내린 모수선을 바로 H라고 하고 여기 다 써놓은 거야. 그죠? 자, 근데 하여튼간 중요한 건 지금 비씨가 이분의 십오다. 이거밖에 안 알려줬어. K의 값을 구하시오. 그리고 알파는 베타보다 작다. 지금 요거 알려줬다고요. 이게 다야, 얘들아. 이걸로 푸는 거야. 그치? 자, 그러면 일단 이 A라는 점하고 B라는 점을 관찰을 해보면요. 이엑스제곱이랑 이 일차 함수랑의 교점이잖아. 그치? 그러면 같다고 놔야지. 이엑스제곱은 삼 엑스 플러스 k가 되고, 그럼 왼쪽으로 다 넘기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k는 영 이렇게 되잖아. 그치? 근데 그 교점의 x좌표가 지금 뭐랑 뭐예요? 알파랑 베타야. 그럼 이거의 두 근이 알파랑 베타다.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. 여기까지 괜찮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두 근의 합 알 수 있어. 얘는 이분의 삼이고요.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이분의 k다. 지금 요 상황이야. 그치? 근데 우리가 지금 물어보는 게 뭐야? 비씨, 아, 알려준 게 뭐야? 비씨의 길이가 이분의 십오다. 이거 하나 알려줬어. 그치? 자, 그러면 저걸 써먹고 싶어서 나는 이 비씨의 그 길이를 잡으려고 하는 거야. 그치? 그러려고 봤더니 이 A랑 B라는 점은 x좌표가 알파네? 그리고 완벽하게 알려준 식이 이게 아니고 얘잖아. 그치? 그러면 얘를 이렇게 놓을 수 있다고요. 알파 콤마 이 알파 제곱 이렇게 놓을 수 있다고. 여기 위에 있는 그래프로 생각하자 이거야. 점이라고 생각하자. 이것도 물론 맞지만 교점이니까. 하지만 알려준 게 이거를 더 많이 알려줬으니까 얘를 써먹자 이 얘기야 지금. 그럼 얘는 베타 콤마 이 베타 제곱 이렇게 써먹으면 되겠지, 그치? 자, 그러면 이 길이가 이 알파 제곱이야. 전체가 이 베타 제곱이야. 근데 여기가 이 알파 제곱이라고요. 이 알파 제곱. 그치? 그러면 여기 길이 비씨는 뭐가 되는 건데? 이 베타 제곱에서 이 알파 제곱을 뺀 거 아니야?
맞죠? 자, 그럼 다시 비씨라는 길이는 이 베타 제곱에서 이 알파 제곱을 뺀 건데 얘가 이분의 십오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. 돼요? 근데 이를 일단 날리고 시작하면 베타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사분의 십오가 되는 거고 얘 인수분해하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랑 베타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지? 돼요? 두 근의 곱이 나왔어. 두 근의, 아니, 두 근의 합이 나왔어, 여기. 몇이다? 이분의 삼이다, 이거 나왔어. 맞지? 그럼 얘가 몇이야? 두 개 곱해서, 아, 빼서 사분의 십오가 나오려면 얘는 이분의 오여야 되는 거잖아, 그치? 됐다고요. 됐다고. 다 했다고. 이거 나왔잖아. 두 개 나왔잖아. 이쁘게 써볼게요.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분의 삼이야. 근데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분의 오야, 그치? 이거 두 개 연립하면 알파랑 베타 찾을 수 있잖아, 그치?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야, 지금? 결국 K를 구하는 거니까 두 근의 곱만 구하면 끝나요, 그치? 됐잖아? 자, 두 개 더해봐. 그럼 이 베타가 두 개 더하면 이분의 팔이라서 사가 나오지. 따라서 베타는 이가 나와, 그치? 그러면 베타가 이니까 두 개 더해서 이분의 삼이 되려면 알파는 얘가 이분의 사잖아, 그쵸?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되는 거지. 끝났어, 진짜로. 자, 알파 베타는요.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고 그게 마이너스 이분의 k다 요거니까 k는 몇 나와요? 이다. 이렇게 끝 나왔잖아, 그치?